최근 김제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급격하게 늘면서 지역사회가 연일 비상입니다. 김제시는 확산세를 막기 위해 이 일부터 거리두기를 삼 단계로 격상했는데요.
도내 확진자 수는 열흘 넘게 두 자릿수를 기록 중입니다. 정명기 기자의 보도입니다.
코로나십구 확진자가 입원했던 김제의 한 병원입니다. 짐을 싼 입원 환자와 가족들이 병원을 나섭니다. 입원해 있던 환자들은 자가 격리하고 병원 운영은 잠시 중단하기로 한 겁니다.
저희 진료 오늘 안 해요. 수요일부터 진료해요.
지난 이십오일부터 최근 일주일 동안 김제 지역 하루 평균 확진자는 다섯 명을 넘어섰습니다. 지역 내 사업장을 중심으로 집단 감염이 일어나고 일상생활 속 감염도 이어지고 있습니다. 상황이 이렇자 김제시는 이일부터 사회적 거리두기를 삼 단계로 강화했습니다.
익산 노래방 외국인 관련 집단 감염으로 육가공 공장 및 자동차 부품회사 근로자, 가족 간 접촉, 병원 내 입원 환자, 학생 등 여러 집단 감염으로
사적 모임은 네 명까지만 가능하고 행사와 집회, 결혼식과 장례식도 오십 명 미만으로 제한됩니다. 그런데 방역을 지휘하는 컨트롤타워인 보건소장 자리가 한 달 넘게 공석인 상황.
시에서도 빈틈없는 방역상황 특별 점검과 신속하고 정확한 역학조사에 총력을 다하여 빠른 시일 내 단계 하향 조정과.
김제에 앞서 전주와 군산, 익산, 완주 혁신도시까지 삼 단계로 격상했지만 도내 확진자 수는 연일 두 자릿수를 기록 중입니다. 이일 오전 기준 전주와 완주, 부안 등에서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확진자가 네 명 나왔고 또 이 차 백신 접종을 마친 구십 대가 확진 판정을 받아 도내 돌파 감염 사례는 열네 건으로 늘었습니다. 헬로티비 뉴스 정명기입니다.